목회 시작하고 처음 10년 동안은 아무것도 모르고 합니다. 이 목사들끼리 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10년 차서부터 20년 차까지는 남의 거 뺏기면서 합니다. 그리고 21년 차서부터 30년 차까지는 하면서 자꾸 틀리는 게 목회입니다. 그리고 목회 40년 차 넘어가면 이제 성도들이 다 예뻐 보이고 교회에 큰일이라는 건 없고 이제 좀 내가 사명 잘 감당하고 이제 좀 설교가 뭔지도 알겠고 목양이 뭐라는 거를 좀 알게 될 것 같은데, 그 시간이 되면 사람들이 은근히 퇴짜를 놓는다고 그럽니다. 은퇴. <laughs> 그러다가 대놓고 퇴짜를 놓는답니다. <laughs> 신명기 34장 7절의 말씀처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지금 장로님의 육신도 건강하고 마음은 더 건강한데 은퇴라니. 여러분, 인생이 이렇게 짧은 겁니다. 훅 하고 지나간답니다. 우리가 하루라도 젊었을 때에 후회함 없이 열심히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일하고 싶어도 일할 수 없는 때가 속히 옵니다. 이제 그만, 너는 여기까지다 하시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후회 없는 삶을 사시는, 후회 없이 미련 없이 손 탁탁 털고 뒷사람들에게 넘겨줄 수 있는 그런 여백 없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어떤 분인가? 오늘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1장 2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힘을 다해 수고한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struggling이라는 단어가 쓰여졌는데 헬라어로는 아고나입니다. 아고나. 이것은 전투적인 용어입니다. 모든 관심과 열정이 오직 한 가지 일에 집중되어 있는 상태. 예를 들면 100m 육상 선수의 경우 선수들의 온 세포와 근육과 신경은 오직 한 가지 일, 빨리 달려나가는 것에 집중되어 있죠. 100m 달리기 하는 육상 선수가 불필요한 군동작 하는 거 보셨습니까? 달리는데 등이 그렵다고 등 긁는 사람 보셨습니까? 콧물 나온다고 콧물 닦으면서 뛰는 사람 보셨어요? 바람에 머리카락 흩어졌다고 머리 만지며 뛰는 선수 보셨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오직 달리는 일에만, 이 한 가지 일에만 전심전력하죠. 사도 바울은 지금 자기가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전심전력한다. 무엇을 위한 전심전력이냐? 그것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알게 하려고 하는 일에 나는 전심전력한다.
골로새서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하나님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도들이 깨달아 아는 거, 이게 바울의 오직 한 가지 목적이었죠. 바울은 그것을 먼저 깨달았고 깨닫지 못한 성도들에게 이걸 깨닫게 해주려고 나는 지금 struggle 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분이시다. 2장 3절의 말씀이죠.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모든 보석을 다 담고 있는 뭐예요? 보석 상자와 같으신 분이시다. 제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보석 상자 예수님, 근데 이상하게 보석 상자 하니까 떠오르는 세상 노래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의 보석 상자. 웃는 분들은 수상합니다. <laughs> 해바라기라는 이름의 가수가 불렀는데 아주 감상적인 노래예요. 난 알고 있는데 우리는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햇빛에 타는 향기는 그리 오래 가지 않기에 더 높게 빛나는 꿈을 사랑했었지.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잊어야만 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 얼핏 들으면 이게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지 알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굉장히 감상적으로 들립니다. 난 알고 있는데 우리는, 가사가 예쁘고 의미심장하게 느껴지는데요. 가만히 하나하나 살펴보면 그래, 이게 뭐 하자는 얘기냐, 이런 의문을 갖게 돼요. 햇볕에 타는 그리 오래 가지 않는 향기가 있다는데 햇볕에 오래 타지 않는 향기가 도대체 뭐라는 건지, 왜 그 향기가 오래 가지 않는 건지, 더 높이 빛나는 꿈이라는 게 있는데 그 꿈이 뭔지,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다는데 그럼 왜 우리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는 건지, 잊어야만 하는 그 순간까지 너를 사랑하고 싶다는데 왜 사랑을 잊어야 하는 순간까지만 해야 되는 건지, 도대체가 이 가사 하나하나를 생각해보면 의문투성이에요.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까지 그냥 입에서 지절거렸던 거죠. 제가 누군가의 노래를 폄하하고자 하는 의도는 없습니다. 제목이 내 마음의 보석상자인데 도대체 뭐가 보석상자라는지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쩌면 사람들이 생각하고 꿈꾸는 것들이 바로 이런 보석들을 꿈꾸는 게 아닐까. 사람들이 보석을 좋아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보물섬 이야기도 나오고 열려라 참깨, 알리바바와 40인의 도적, 모든 보석들이 다 들어가 있는 어떤 동굴들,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어쩌면 그런 것들은 원하지만 다다를 수 없는, 그래서 꿈에 불과한, 가고 싶지만 갈 수 없고 보고 싶지만 볼 수 없는 어떤 그런 신기루 같은 게 아닐까. 사람들은 있지도 않은 그런 신기루 같은 보물상자를 찾아서 헤매거나 알리바바와 40인의 도적처럼 문만 열리면 끝나는데 그 열리지 않는 문 앞에서 잘못된 주문만 외우면서 그렇게 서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은 존재하지 않거나 다다를 수 없는 곳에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는 결코 꿈에 불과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했을 때 그 비밀은 사람들에게 감추어져 있다, 알면 안 된다고 하는 의미에서 비밀이 아닙니다. 이 비밀은 감추려는 비밀이 아니라 드러내 보여주고자 하는 비법으로서의 비밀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삶에 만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는 비법이 있다. 그 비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신다. 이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나는 지금 struggle 한다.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데, 그럼 바울이 전하고자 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비밀인가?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내 자신과 맺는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비밀 처방이 되십니다. 비밀 처방. 여러분, 세상에는 우리 자신의 힘으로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전혀 이길 수 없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엄청난 문제들이 많이 있죠. 인간이 만물의 영장인 것 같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존재인 것 같지만 여러분, 인간처럼 허약하기 짝이 없는 존재가 없어요. 아주 작은 문제 하나들 가지고도 이걸 견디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비밀 처방이 되신다는 거예요. 마음 중심에 고통이 있는 사람, 시련과 역경 속에서 고통당하는 사람, 만성질환처럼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가지고 지친 사람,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위로받지 못하는 그런 낙심된 사람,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이 비밀 처방이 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발견하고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는 순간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삶의 고통스러운 문제들을 넉넉히 이기고 오뚜기처럼 설 수 있는 힘을 공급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오는 힘이 아니고 이 힘은 외부에서부터 오는 힘이에요. 비밀 처방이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덧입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 힘은 외부에서 오는 거예요. 이 힘을 소망하는 자들, 알고자 하는 자들에게 씌워지는 거라고. 미즈노 겐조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은 11살 때 소아 뇌성마비로 전신마비가 되었어요. 말을 할 수도 없고 글을 쓸 수도 없었죠. 벽에 붙어진 일본어 50음도에서 엄마가 손가락으로 짚으면 자기가 원하는 그 알파벳에서 눈을 깜빡이는 것으로 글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선택한 글자로 단어를 만들고 문장을 만들고 시를 썼죠. 만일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경우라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단이 없는 이 불건강한 상태라면 삶을 포기했겠죠. 그러나 겐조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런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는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었고 그것으로 시를 썼고 시집을 냈어요. 그 시집 중에 이런 시가 있어요. 제목은 잊기 전에, 잊기 전에.
지금 들은 것, 보인 것, 마음에 느낀 것, 잊기 전에, 사라지기 전에 주의 아름다운 은혜를 찬양하는 시를 만들자. 오늘 하루도 발소리로 시작된다. 신문 배달부 발소리, 우유 배달부 발소리. 오늘 하루도 성령을 부어주시는 주님의 발소리. 내 마음의 보석상자하고 여러분 이 겐조 씨의 잊기 전에라고 하는 시를 비교해 보세요. 여기에는 모호한 게 없어요. 초등학생의 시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뭉클하게 전해져 오는 감동이 있어요. 힘이 느껴지고 은혜가 느껴집니다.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선명합니다. 이 시를 쓴 이의 건강한 내면이 보입니다. 고통스럽게 이거 11살 때 소아 뇌성마비로 전신마비가 된 사람이 썼다고는 생각되지 않는 아주 건강한 그런 마음들이 이 시에 들어가 있어요. 겐조 씨의 첫 시집이 나온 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죠. 겐조 씨가 시를 쓸 수 있도록 결정적인 역할을 주셨던 어머니인데 말도 못하고 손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겐조 씨에게 하나님은 어머니마저 거두어 가셨죠. 그러나 겐조 씨는 계속해서 시를 썼고 아름다운 시집을 두 권을 더 냈습니다. 미즈노 겐조 씨가 출간한 시집이 유명해졌고 일본 NHK 방송에서 이 사람의 일화를 소개하고자 했습니다. 방송국 기자가 그를 찾으러 그의 마을에 갔을 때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의 집이 어디냐고 물었어요. 그 마을 사람이 친절하게 가르쳐주면서 대답을 했습니다. 기자 선생님, 겐조 씨는 우리 마을의 보물입니다. 그를 잘 취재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보물로 알아본 사람은 이제 그 사람이 보물 같은 사람이 됩니다. MBC 앵커였다가 목사님이 된 베이직교회 조정민 목사님이 책을 쓰셨는데 왜 예수인가? 라는 제목의 책을 내셨어요. 그 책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예수님께 끌렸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제가 겪은 고난보다 더 많은 고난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나의 고난을 이해하니까, 그분은 내 고난에 해석을 줄 수 있는 분이니까 예수님보다 더한 고통을 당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볼 때 내 고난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석가모니나 마호멧이나 공자 같은 다른 종교 창시자와 다른 점은 예수님만이 나 대신 고난을 겪었다고 주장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주장에 동의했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신과 인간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거래 시스템입니다. 주고받는 형태에서 벗어나질 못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나의 죄값을 지불하셨고 나 대신 고난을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선포와 선언이 우리에게 클릭되는 순간 내 고난에 대한 모든 의문이 풀렸습니다. 공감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한없이 나약한 존재인 나를 한없이 강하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뭐가 된다? 비밀 처방, 비밀 처방이 된다. 전쟁이 일어나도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천만인이 일어나 나를 둘러친다 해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고 박해를 받아도 절대 넘어지지 않고 오뚜기처럼 벌떡벌떡 일어나는 힘은 이 비밀 처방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우리에게 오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의미에서 우리에게 비밀이 되나? 예수 그리스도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비밀 열쇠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관계들은 하나같이 하나님 우리에게 행복하라고 주신 관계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 관계를 복으로 관리하지 못하고 불행하게 관리하며 실패한 채 살아갑니다. 관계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들은 없지만 좋은 관계를 이루며 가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세월이 지나면 관계가 풀려질 거를 기대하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한번 어그러진 관계는 점점 더 뒤틀려지게 되죠. 그래서 타인과의 관계가 문이 아니라 벽이 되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문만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는 이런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는데 그와 나 사이에 아주 벽 같은 문제가 되어버렸어요. 문이 벽이 되어버렸어요. 열리지 않는 문이 어떻게 문일 수 있겠습니까? 그게 벽이지. 그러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문을 여는 열쇠가 있는데 그 열쇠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겟세마네의 의미를 알고 십자가의 의미를 아는 성도는 얼마든지 이 문을 딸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이 문이 열려요. 인간관계의 문. 왜냐하면 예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왜 인간관계가 꼬이느냐? 내가 내 자신을 자아, 욕심, 이기심이라고 하는 자물쇠로 내 스스로를 먼저 꽁꽁 채워두고 있었기 때문이죠. 내 자신이 안 풀리는데 이 안 풀리는 내가 누구를 풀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을 이해하는 사람은 이걸 푼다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에게 가장 위험했던 적은 누군지 아세요? 사탄 마귀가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가장 위험한 적은 예수님 자신이었어요. 예수님 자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죽고 싶지 않은 자신, 도망가고 싶은 자신. 그러나 이렇게 처절하게 자기 자신과 싸우신 예수님은 바로 자기 스스로를 넘어가는 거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자신의 뜻을 굴복시켰습니다. 만일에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런 예수님의 기도와 똑같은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세상에 풀리지 않을 관계란 없습니다.
모든 관계의 갈등은 가치의 문제와 연결되거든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가치를 알아보는 순간에 다른 가치들은 빛을 잃게 되거든요. 우리가 그런 찬송 부르잖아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있네. 우리가 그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우리 바꿀 수 없다고 하지만 우리는 얼마나 삶의 많은 순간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부귀를 바꾸며 살아갑니까? 여러분, 정말 이 세상 부귀와 예수 그리스도 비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고귀한 가치라고 내 삶에서 고백이 되세요? 정말 그렇게 사세요? 이 세상 명예와 예수 그리스도를 바꿀 수 없다고 사세요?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다고 사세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관계가 어려워졌습니다. 자주 다투는 관계가 되었어요. 사람이 그래요. 가진 것이 없을 땐 안 다투다가 가진 게 많아지면 다투게 됩니다. 세상 이치가 그래요. 있는 놈들이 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의 소나 양이 많아졌고 조카 롯의 관계가 많아졌어요. 서로 어울려서 한목초지를 놓고 공생할 수가 없었어요. 인간관계 문제가 생겼죠. 종놈들의 싸움이 주인의 싸움이 되어버렸어요. 이거 무슨 수를 내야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조카와 삼촌 간에 어떤 이런 풀리지 않는 어떤 관계가 벽이 되어버렸을 때 롯이 선택한 가치와 아브라함이 선택한 가치가 달랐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롯에게 뭐라냐? 우선권을 양보하면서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여러분 그럴 수 있겠어요? 부동산이 걸려있는 문제에서 눈만 잠깐 질끈 감으면 물이 넉넉하고 에덴 동산 같은 땅이 굴러 들어오는데 그 순간에서 여러분 어떤 가치를 붙잡으시고 삽니까? 아브라함은 하늘의 가치를 중시했어요. 롯은 세상의 가치를 선택했지만 아브라함은 무엇을 얻기보다는 나와 너 사이의 화목이 더 중요했죠. 그래서 소돔이라고 하는 물질적 가치를 아낌없이 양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과 롯의 관계가 세워질 수 있었어요. 위태하지만 그러나 별 문제 없이 세워졌던 거예요. 너는 바뀌지 않았지만 내가 너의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었던 거죠. 따라해 봅시다. 크리스찬들은 내가 무엇 때문에 바보가 되었는지 질문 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이거 분명히 여러분이 잊어버렸을 것 같아요. <laughs> 처음부터 시작.
아유, 최현탁 장로님 소리가 제일 또렷하게 들립니다. 크리스찬들은 내가 무엇 때문에 바보가 되었는지 질문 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내가 뭐 때문에 바보가 되었죠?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됐죠. 왜? 내겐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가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세상에 처음부터 좋아지는 인간관계는 없어요. 처음부터 좋은 게 있다면 그건 가을 동화나 아니면 겨울 연가겠죠. 그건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얘기입니다. 인간관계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겟세마네 기도처럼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처럼 나를 넘어서고 나를 극복하고 나를 부인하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사람이 계속해서 아름답게 갖고 나가는 지난한 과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 열쇠를 가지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나님의 비밀이 되느냐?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죄를 이기는 하나님의 비밀 병기가 된다. 비밀 병기가 된다. 사탄이 성도를 공격하는 건, 우리를 공격하는 건 어느 한 가지 방법이 아니에요. 아주 화려한 전술을 구사합니다. 사단 마귀의 공격은 참으로 교활하고 참으로 잔인하고 참으로 집요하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도끼로 이마를 까는데 깐데 또 까고 안 깐데 골라 까는 명백한 공격, 가혹한 공격이 있는가 하면 공격인 듯 공격 아닌 공격 같은 아주 교묘한 공격이 있어요. 봐주고 이러는 거 없습니다. 관용이 없어요. 그냥 내가 죽을 때까지 자근자근 밟고 공격해 들어오는 게 이게 사탄 마귀의 공격이죠. 이런 공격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못 이깁니다. 이긴 사람이 없어요. 나의 교만과 상처를 이용해서 교묘하게 아주 교활하게 밀고 들어오는 거 우리가 어떻게 이겨요? 내가 가장 약한 부분, 나의 욕심과 욕망을 타고 들어오는 이런 공격을 어떻게 이겨요? 남들 다 그렇게 사는 것 같은데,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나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비밀 병기가 되십니다. 골로새서 2장 4절의 말씀, 오늘 본문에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순간 우리를 교묘하게 속이는 그런 실체가 드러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선명하게 바라보는 사람은 죄악이 얼마나 간교한지를 눈에 이제 보이게 됩니다. 어떻게 사탄 마귀가 나를 파괴하고 들어오는지, 어느 지점에서 우리의 가정을 공격하고 들어오는지, 어떤 지점에서 나의 삶을 공격하고 들어오는지 이 속임수를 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몰라요. 그게 멋인 줄 알고 그게 세상 가치인 줄 알고 살아요. 그러나 비밀 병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순간에 그게 더러움인 게 보여지고, 그게 죄라고 하는 것이 보여지고, 그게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눈에 보이기 시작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다 드러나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골로새서를 쓸 때 바울 사도는 유대주의자들의 공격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한 인간에 불과하다. 유대주의자들. 예수님은 선지자 중에 그저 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흔드는 사람들이 골로새 교회에 침투했습니다. 바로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생명을 걸고 싸웠죠. 골로새서에서 1장에서 우주적 그리스도, 예수님의 신성을 변증했던 거예요. 사도 바울 당시엔 이랬는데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오늘날 시대에서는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요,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신성인 것은 인정해요. 그 개념은 잡고 있어요. 문제는 우리는 예수님의 인성이 너무 약해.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무 멀리 계셔. 예수님이 너무 개념적이고 예수님이 너무 추상적이고 예수님이 너무 신학적이에요. 우리의 피부에 와닿지 않는 저 먼 곳에 계신 그런 분으로 이해하고 있지 않냐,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여러분 스스로와의 관계를 새롭게 하고 싶으면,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그리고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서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자 애쓰셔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면 우리 편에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붙들려고 하는 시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고 일주일에 하루 그저 간신히 교회 나와서 목사님 나를 좀 설득해 봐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좋은 분이라는 거 뭐 이해는 되는데 좀 납득시켜줘 보세요. 이런 자세를 가진다면 결코 예수님과 가까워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일날 한 번 예배 드리는 것 가지고는 내 신앙의 성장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알고자 한다 그러면 말 그대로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의 비밀 처방, 비밀 열쇠, 비밀 병기가 되기를 원한다면 예수님과 보내는 시간이 당연히 많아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읽으셔야 하고 묵상해야 되고 그 말씀을 붙드셔야 하고 그 말씀을 찬양으로 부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세상과 짝하여 살면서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는 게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비밀 처방인 걸 알겠어요? 하루 종일 묵상하는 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세상 근심이고, 하루 종일 쳐다보는 게 TV이고, 하루 종일 생각하는 게 육신의 정욕이고 안목의 정욕이고 이생의 자랑이고, 하루 종일 욕망과 쾌락만을 묵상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내 삶에 가까이 들어와서 바뀌실 수가 있겠어요? 저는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예수님과 가까워지려고 노력하신 분들이 끝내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 걸어가면서 예수님 생각하고 설거지하면서 기도하고 운전하면서 성경 암송했다는 사람들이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 만났다는 얘기를 저는 참 많이 들어요. 찬양하고 하는데 테이프 틀어놓고 찬송을 하는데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시는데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큰 은혜가 몰려오는데 이게 감당이 안 돼서 사고 낼까봐 길 옆에다 차 세워놓고 한동안을 펑펑 울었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고 절규하며 울다가 하나님께 원망했는데 설거지하는 순간에 그릇을 딱 털어뜨리는 순간에 하나님이 내 아들을 먼저 불러가신 이유가 이것이구나 라고 깨달아지면서 목사님 내가 그 자리에서 무릎 꿇었어요 하는 이런 간증도 들어보았어요. 여러분, 내가 한 걸음으로 주님을 알고자 결심하고 주님께 가까이 가고자 노력하면 주님은 열 걸음으로 우리에게 달려오셔서 여러분을 만나 주십니다. 믿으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썩 달라집니다. 아주 강한 존재가 되는 거고요. 오뚜기 같은 존재가 되고요. 관계 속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되고요. 세상의 악한 것들이 여러분을 만지지 못하는 사람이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비밀 병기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떠올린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길을 가다가, 운전하다가, 그리고 설거지하다가 그렇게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오늘 동일한 기도 제목을 갖게 되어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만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계시든지 하나님의 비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 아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사순절 여섯 번째 시간이 지나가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신앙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깊이 만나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성도들로 우뚝우뚝 서가시는 우리 개포의 가족들 되시기를 바라고, 장로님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더욱 풍성하고 힘있는 노년을 살아가시기를, 마지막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